안녕하세요, 여러분. 할 말이 정말 없는 시장이죠. 저도 뭐 영상을 올릴 게 없습니다. 뭐 수급이 있거나 뭐 특이한 점들이 있어야 올릴 수 있는데, 물론 특이한 점은 있죠. 근데 그게 안 좋은 쪽이니까 자꾸 안 좋은 이야기하는 것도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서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예, 안 좋은 이야기는 사실 끝이 없죠. 근데 어쨌든 지금 제가 항상 늘 이야기하는 거는, 그동안 이야기해왔던 거는 이제 수급이고 뭐 섹터 그런 쪽이었잖아요. 세력이 관리하는 섹터들의 뭐 이상 조짐이 좀 보이면 그때 이야기를 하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방산 이야기 한 게 이게 <laughs> 마지막이 된 것 같아요. 방산 이후로 딱히 이렇다 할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뭐 자연재해로 인한 뭐 피해 복구 관련 그런 것들은 뭐 수급이 있긴 한데, 사실 그런 거는 뭐 반짝 올랐다 또 반짝 죽는 그런 주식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좀 의미 있는 주식을 볼 필요가 있죠. 얼마 전에 방산 쪽과 그리고 전기차 쪽 수급이 좀 나름대로 괜찮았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니까 어느덧 우리가 시장이 어려워지기 시작한 이후로부터, 우크라이나가 뭐 전쟁이 나냐 마냐 그 이야기가 나온 이후부터 시장이 안 좋아지더니 어느덧 지금 9월을 맞이해 버렸네요. 주식하니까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올해 한 해 동안 저도 주식을 하면서요, 이렇게까지 특별한 섹터나 수급이 없던 때는 없었다. 이만큼이나. 그 전에 하락장이 올지라도 수급이 뭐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번갈아 가면서 뭐 해먹는, 그래서 이렇게 보합 주는 기간들이 있잖아요. 이때 시장에 좋은 종목들이 나와요. 보합 줄 때. 제 기억으론 그래요. 그래서 하락할 때만 좀 힘들고, 그 다음에 이제 보합할 때는 좀 할만하고, 또 그 다음 또 하락할 때 힘들고 보합할 때는 또 할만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됐거든요. 왜냐면 세력들은 또 어떤 종목 가지고 말장난치고 올리고 그런 게 반복이 되니까요. 근데 이번 올해는요, 정말 특이하게 여기서는 수급이 왕창 쏟아졌거든요. 뭐 이것저것 하면서 어마어마한 돈들이 막 쏟아졌는데, 딱 금리 인상한다는 그 기점을 통해서 세력들이 어떻게 했다? 수급을 아예 안 쏜 해가 바로 올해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언제까지 지속될 수는 없으니까 뭐 7월 달에 수급이 좀 확실히 들어올 것 같다라고 생각했지만, 뭐 조금 들어오긴 했지만 그게 우리가 뭐 엄청나게 의미를 둘 만한 그런 수급은 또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시장에 돈들이 지금 떠났잖아요.
사실은 세력이 돈을 안 쏘는 거고요. 그러면 세력들이 돈을 쏴주면서 수급이죠, 그게. 예, 그런 수급을 의미하는 거예요. 뭐 외인이 얼마 사고 그런 거 말고 이 시장을 좀 올리고 분위기를 좋게 만들 만한 섹터 수급 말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세력이 쏴준다고 하면 분위기가 반전이 돼서 돈들이 연속적으로 붙으면서 이제 상승 추세로 또 바뀔 수 있는 힘이 마련이 되는데, 그런 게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지금 힘들어도 사실은 너무 힘들죠. 장기 투자 마인드로 가면 상관이 없지만 제가 여러분 사정을 다 알잖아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샀고 그리고 여기서 샀고 그리고 물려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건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 게 모든 사람들이 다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종목을 샀든지 간에 빠져나오는 사람은 사실 많지는 않았을 거예요. 자, 거기다가 추가로 환율까지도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죠. 자, 이게 대한민국의 환율 차트입니다. 보시면 이게 가능한가 싶을 정도로 상승하고 있어요. 과거에 환율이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었어요. 이때도 비정상적이죠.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쭉 밀고 떨어질 때는 없었습니다. 이 흐름을 보니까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차트가 아주 정직하게 일관성을 가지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례적이죠. 이례적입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이런 적이 없었어요. 환율이 이게 경제 위기가 터지면 이렇게 빠른 속도로 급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좀 어느 정도 기간을 유지했다가 뭐 안정화가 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는데 지금은 달라요. 지금은 한순간에 뭐 이렇게 급등하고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쭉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일본도 사실은 그렇고요. 현재 우리나라만의 문제 아니에요. 일본도 그렇고 이거는 중국 위안화도 그렇고 이렇게 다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합적인 거 봤을 때 쉽게 말하면 강달러가 지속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전 사례를 봤을 때 환율이 이런 식으로 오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되면 보통 증시가 바로 나락으로 가야 돼요. 근데 또 지금 증시를 보자니 폭락이 얼마 전에 심했지만 지금 환율이 오르는 거에 비해서는 증시가 그렇게 폭락하고 있지는 않아요. 보통 저 정도 환율이 오르면 증시가 완전히 폭락해서 주저앉고 공포장으로 돼야 되는데 그 상황으로 되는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코로나 막 확진됐는데 일하고 막 그랬잖아요. 힘들긴 했지만 지금 그런 식으로 같이 가고 있는 거죠. 환율 따라서 앞으로 강달러 시대를 맞이해서 이 상황을 계속 극복해 나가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겁니다. 보통 환율이 오르면 사람들이 굉장히 비관적이에요. 증시가 좋지 않고 이제 우리나라 경제가 좋지 않다라고 극단적으로 판단하는 게 환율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환율이 급등했을 때 그랬어요. 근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번에 상승은 이전에 있었던 상승과 분명히 다릅니다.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고, 그러니까 속도 자체나 이런 것들이 뭐 한 방에 막 엄청 급등한다라기보다 꾸준하게 그냥 오르고 있는 거죠. 근데 꾸준하게 오르고 있는데 웃긴 거는 이렇게 높게 오르는 환율 대비해서 아직까지는 경제에 큰 타격은 없다. 아직까지는 엄청난 타격은 없다. 엄청난 타격이라고 하는 건 기업이 문을 닫고 실직자가 늘어나고 이제 고용이 사라지는 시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 실업률을 또 보자고 하면은 역대 최저치를 또 기록하고 있어요. 고용률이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참 이상한 상황인 거죠. 수급도 없어. 근데 기업들은 돈을 잘 벌어. 뭐 무역 수지는 적자고 뭐 경상수 수지는 또 괜찮고, 그리고 코스피 기업들은 현재 돈을 잘 벌고 있고 뭐 공장을 뭐 증설하고 있고, 복잡한 상황이 막 엮여 있는 거예요. 근데 결정적인 게 하나 나오긴 했습니다. 그건 뭐냐면 얼마 전에 뉴스에서 그게 나오더라고요. 이제 20, 30대가 도박에 빠졌다. 무슨 도박이요? 주식과 코인에 빠졌다. 그래서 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중독이 됐다라고 <laughs> 이야기해요. 중독이라서 헤어나오지 못한다. 20, 30대를 딱 틀에 잡고 이야기하는 거죠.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이제 손실을 보고 있고 자꾸 떨어지니까 더 보게 되고 아무래도 집착하게 되는 것도 맞죠. 근데 그 전에 사실 이 투자 붐을 누가 일으켰습니까? 만약에 언론에서 부추기지만 않았어도 아마 20, 30대들이 그렇게까지 투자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언론에서 주식으로 부자 된 사람, 너 주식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막 나오면서 이야기하고 이 좋은 걸 왜 안 하냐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안 하겠습니까? 안 하면 바보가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조성했는데, 근데 이제 와서는 그거 다 알죠. 주식이 그만큼 위험한 거. 근데 그렇게 밀어놓고 이제 와서는 뭐 중독이 됐다, 못 빠져나온다 그러면서 사람들 반응도 역시 아직까지도 주식하냐 뭐 그런 식으로 앞으로 경기 침체고 금리가 오르는데 왜 주식을 계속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 되는 거죠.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 말씀 드렸잖아요. 주식하는 사람들은 과거에는 도박꾼 이미지가 있었다고. 도박이라고 볼 수도 있고 도박처럼 할 수도 있죠. 그러나 도박처럼 안 할 수도 있어요. 건전한 투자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주식하는 사람들 대부분을 이제 도박하는 사람, 노름하는 사람 취급을 많이 했었어요. 과거에. 그래서 쉬쉬하면서 주식을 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때가. 예, 뭐 나쁜 건 아닌데 인식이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했었던 거죠. 근데 이제 다시 그러한 인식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사람들이. 그렇다라는 건 제가 보기에는 이제는 신규 자금이 앞으로는 잘 안 들어올 거예요. 시장에. 신규 자금이 안 들어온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신규 매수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개미나 여러 투자자들이 안 들어온다는 건 세력들이 매집할 수 있다는 기회를 열어주는 겁니다. 항상 반복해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거예요.
떨어져요. 개미들이 이제 던지겠죠. 지쳐갖고 아, 주식 못하겠다. 이게 진짜 6개월만 더 간다고 생각해보세요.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막 내년까지 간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수급도 없고 보합 가는 거. 근데 그렇게 되면 던지면 누가 좋다? 세력이 좋은 거죠. 이제 얘네가 받아가는 거죠. 던지면 사놓고 사람들의 인식은 어때요? 야, 너 아직도 주식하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주식한다 소리 들으면 바보가 되는 세상이 되는 거죠. 그럼 아, 주식은 하면 안 되는구나. 인식과 각인이 되면서 투자자들이 이제 이탈하고 아마 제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떠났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해요. 이렇게 예전에는 좀 방송하면 보이던 닉네임도 이제는 안 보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서서히 많은 사람들이 떠나게 되면 그때부터 어떻게 한다? 세력들이 매집을 들어가고 사람들이 정말로 신규를 아예 안 들어오는 그 시점에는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 그때 올리죠. 왜요? 어차피 주식 보는 사람 없기 때문에 몇 명 남은 건 상관없죠. 그냥 걔네가 뭐 달라붙어 봤자니까 그때부터는 세력들이 주식을 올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 과정이 무한 반복이 되어 왔죠. 무한 반복. 그리고 어느 순간에는 정치권의 힘을 입어서 주식을 크게 올릴 때가 있어요. 다 정치적인 거예요. 여러분 주가가 오를 때도요. 정치적인 이슈와 그런 움직임으로 주가가 크게 오르고 내리고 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전기차가 대세잖아요. 근데 전기차가 과거에도 개발을 하려고 했어요. 환경 문제가 있으니까. 그래서 배터리 개발을 아주 오래전부터 했습니다. 10년 훨씬 전부터. 근데 왜 지금 와서야 뭐 최근에 와서 배터리 이런 게 주목을 받습니까? 예, 기후 문제로 인해서 뭐 G20 국가들이 모여갖고 환경 문제에 대해서 강조를 하니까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수혜를 받는 게 시작하는 거예요, 기업들이. 그러니까 이게 정치적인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좋은 차고 실력이 있는 건 맞지만 테슬라가 만약에 G20에서 아직은 환경 괜찮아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기 구석탱이에 있는 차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또는 이제 가망이 없으니까 사업 접거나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어떤 약속을 받은 것 같아요. 보니까 여러 가지 사업을 동시다발적으로 할 수가 없는데 아무튼 뭐 그런 약속이 전제가 돼 있다고 하면 수혜를 받고 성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야 주식도 그렇고 시장도 그렇고 크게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통상적으로는 이 세력들이 늘 장난을 치죠. 그래서 재미없게 보낼 때, 사람들이 다 나갈 때, 지루해질 때 그때 올라가고 또 털고 비관적일 때 그때 또 올리고 또 비관적일 때 그때 올리고 또 비관적일 때 또 그때서야 주식을 올리겠죠. 이게 늘 반복이 되어 왔어요. 코스닥 시장에서. 지금은 정말 최악의, 제가 봐도 여태까지 경험한 거를 다 통틀어 봐도 이게 좀 아니다 싶을 정도로 수급이 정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하니까 정말 힘든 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 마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서 세력주를 가치가 아직 대시세가 나오지 않은 전제예요. 내가 세력주를 투자하는데 이 세력주가 그래도 재료를 잘 물고 있고 쏴줄 때 뭐 상한가라든지 또 급등이 이런 것들이 잘 받쳐준다고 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시간이 지나도요, 결국 다시 올려서 해먹을 수밖에 없어요, 세력들이. 그러니까 주식은 좀 보합을 간다 해도 시간이 지나면 호재받는 섹터에 포함이 돼서 상승하는 경우가 꽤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로서 만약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 이제 장기전을 보시면서 버티는 전략으로 가는 거죠. 아시겠지만 저는 단타 이야기도 할 수 있고 또 가치투자 스윙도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구독자분의 대부분은 사실 단타하는 분들이 아니죠. 단타 뭐 아무나 합니까 사실. 시간 여유도 돼야 되고 시장을 또 계속 관찰도 해야 되고 경험도 쌓아야 되기 때문에 그 쉬운 영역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얘기는 제가 많이 안 하고, 그래서 제가 전반적인 큰 흐름에 대해서만 말씀을 많이 드리는 거죠. 그것도 여러분께 꽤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진짜 할 말이 없어요, 시장에. 예, 뭐 할 말은 다 했어요, 얼마 전에. 그전 영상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할 말은 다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전히 시장에 호재도 있지만 세력이 수급을 전혀 쓰지 않기 때문에 오르지 못하는 것이다. 이 호재를 빙자해서 수급을 쏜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시장에 깔려있는 호재가 이전에 비교했을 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좋은 거죠. 좋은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반영이 되기를 좀 기다려야겠다. 안 그래도 이제 도박꾼 프레임 씌워서 주식하는 사람들한테 회의감을 주고 또 주식하면 어리석은 사람 취급하는 지금 시대에서 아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사람들이 주식을 던지고 세력들이 원하는 그림으로 맞춰지겠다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주식하는 사람들을 더 약간 한심하게 좀 바보 같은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씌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주식은요, 자본시장 그의 중심 가운데 있는 겁니다. 경제의 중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럼 경제의 중심 가운데 있는 이 주식시장에서 투자하고 경험을 쌓고 배우는 건 굉장히 유의미하죠. 근데 이 언론과 이 시장의 분위기에 맞춰서 이제 그 떠들어대니까 그런 식으로 프레임을 막 씌우는, 그러니까 이제 돈이 관련돼 있으면 여러 가지 술수와 음모와 뒤통수가 항상 즐비한다는 거를 잊어서는 안 되겠죠. 저는 주식하면서도 인생을 많이 배워요. 아, 이게 인생이지. 여러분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아니면 나쁜 사람 많습니까? 나쁜 사람이 더 많죠. 여러분 주식 종목 중에 좋은 주식 많습니까? 나쁜 주식이 많습니까? 나쁜 주식이 더 많죠. 얘네가 잘 속입니까? 아니면 정직합니까? 잘 속이죠. 말도 안 되는 짓을 합니까? 안 합니까? 많이 하죠. 이 세상도 똑같죠. 그렇죠. 그래서 주식을 하면요, 잘 여러분이 <laughs> 하시면 인격적으로 성숙해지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많이 털리다 보면은 이제 해탈을 하게 되는 거죠. 저도 어느 정도는 그 단계에 갔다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저도 마찬가지예요. 시장이 이러면 좀 보기가 싫어요. 그냥 재미도 없고 뭐 설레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죠. 지금은 그냥 또 죽여? 또 내려가? <laughs> 이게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린 버텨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마치면서 시장 이제 분석을 하는데 저는 전저점은 어지간하면 깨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어지간하면. 이걸 깨려면 그에 상응하는 또 악재가 터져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뭐 호재도 있지만 악재도 내재된 것들이 있죠. 예를 들어 중국 리스크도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다시 한번 뭐 에너지 문제가 부각될 수도 있는데, 근데 에너지 문제는 이제 더 이상 태클 걸기가 조금 어려운 게 전반적으로 이제 에너지 문제가 한 6, 7개월 끌고 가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대비책을 나름대로 정부들이 다 세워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공포스러웠지만 이제는 좀 대비가 된 상황으로 좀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인플레이션 문제는 여전하고요. 그래서 이제 위협을 주고 좀 떨어지긴 하겠지만 한 760포인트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인 거죠. 지금 자리. 그러니까 지금 자리까지만 좀 밀리거나 조금 더 밀리거나 좀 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어요. 지금 이게 떨어진 게 굉장히 가파른 속도라서 만약에요, 전저점을 깰 경우에는 금방 회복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심리상 제 경험도 있지만 만약에 전저점 깨잖아요. 여기서 개인들 다 도망칩니다. 그래서 정말 세력들이 만약 개미를 정말 완전하게 빠른 속도로 털고 싶다 하면 전저점을 깰 거예요. 대신 전저점을 깨고 금방 회복이 될 거라고 전 보고 있어요. 금방. 그러니까 전저점 깬다고 막 급하게 막 팔 필요는 없는 거죠. 지금 분위기상 얼마든지 그렇게 갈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 일반적인 차트 그림에서는 전저점은 가지 않을 것 같다. 세력 <laughs> 마음이긴 하지만 세력이 너네 죽어 하면서 하면 가는 거지만 그래도 차트의 일반적인 흐름상으로는 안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지루한 보합으로 갈 가능성도 많이 있는데 뭐 보합으로 가면 괜찮습니다. 보합으로 가다가 시장이 좋아진 거거든요. 보합이 없이 시장이 좋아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곧바로 시장이 좋아지기가 좀 어려워요. 좋아질 거면 여기서 버텼다 갔어야 됐어요. 근데 여기 한 번 더 밀었다는 건 이제 이건 장기전으로 좀 가겠다라는 그런 시그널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올라올 때 팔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도 그거예요. 장기전으로 가면 피곤하니까. 자, 뭐 여튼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